시골에 갔다 오는 길에 쭈그리고 앉아서 할머니가 나물을 팔고 있어서요. 그런데 취나물을 자연산 취나물이라고 사가라고 하도 사정을 해서 미나리하고 취나물을 사왔습니다. 그래서 취가 아주 향긋하니 너무너무 냄새가 좋아서 어, 그 할머니 그냥 팔아줄 겸 해서 제가 사왔습니다. 취나물을 한번 어, 들쳐서 무쳐보겠습니다. 물을 끓일 때 소금을 좀 넣어서 시골이라 인심이 좋아가지고 취, 취를 많이 줬네요. 소금을 넣어서 이렇게 들치니까 파릇파릇하니 아주 색깔도 이쁘고 상큼하니 취, 취 냄새가 아주 물씬 나네요. 어, 취가 다 삶아졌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눌렀을 때 쑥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이 정도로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그만 삶으면 됩니다. 불을 꺼주고 찬물에 씻어 보겠습니다. 아우, 취향이 너무너무 좋네요. 아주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파릇파릇하니 확실히 자연산이라 서울에서 사먹는 하우스 취하고는 맛이 향이 다르다고 할머니가 말씀하시더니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럴 줄 알았으면 많이 사올 건데 그랬어요.
취나물을 짜보겠습니다. 아주 냄새가 향이 들칠 때도 그렇게 향이 좋더니 씻어갖고 씻는데도 서울에서 사서 이렇게 취나물을 먹으면 이런 향이 없거든요. 하우스 거하고 확실히 자연산 취나물하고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시어머니 살아계실 때는 이런 나물을 어머니가 좋아해갖고 자주 해먹었는데 잘 안 해먹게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할머니가 허리가 구부러져 갖고 세상에 농사 지면서 얼마나 힘들었는가. 허리가 땅에 딱 닿았어요. 그런 할머니가 이걸 팔고 계셔서 부모님 생각도 나고, 그래서 미나리하고 취나물하고 제가 팔아줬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는, 저희 시어머니는 이거 취나물을 이렇게 까나리 액젓에다가 묻혀서 드시고, 그리고 또 이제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넣어서 이렇게 또 묻혀서 드시고 두 가지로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했던 방식대로 두 가지를, 취나물이 많으니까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꼭 짜주세요. 이렇게 삶아가지고 깨끗하니까 한 네 번 정도 씻으려고 했는데 세 번만 씻어도 깨끗하더라고요. 그래서 서너 번 씻어주면 됩니다. 취에는 원래 이렇게 거품이 나와요. 그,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취가 이렇게 크거든요. 그냥 무치면은 드실 때 너무 이렇게 좀 걸려요. 그러니까는 취를 좀 썰어주세요. 이렇게 드시기 편하게. 그러면 딱 한 젓가락 들었을 때 걸리지 않고 딱 먹기 편합니다. 두 번만 썰어주면 되겠어요. 야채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대파는 한 뿌리면 돼요. 이렇게 잔잔하게 썰어주세요. 청양고추는 두 군데로 해야 되니까 잔잔한 거 네 개를 했습니다. 쬐끔해요.
여기 취나물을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파 절반을 넣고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도 절반만 넣겠습니다. 양파도 조금만 넣겠습니다. 매실청 반 컵만 넣겠습니다. 까나리 액젓 소주잔으로 반 컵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깨소금, 깨소금 세 스푼을 넣고 참기름 한 스푼 정도 넣고 마늘, 마늘 한 스푼 넣겠습니다. 그리고 양념을 해 보겠습니다. 까나리 액젓이 이렇게 싫으시면은 조선간장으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조선간장으로 하는 것보다는 까나리 액젓으로 하면은 나물이 더 감칠맛이 나서 저는 나물은 항상 까나리 액젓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 액젓이 향이 싫으시면 어 저기 국간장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저기 천일염이나 맛소금으로 간을 하셔도 됩니다. 본인의 취향에 맞도록 하시면 돼요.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맛있네요. 간이 딱 맞는데 나물은 조금 있으면 이게 간이 배요. 그러면 싱거워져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천일염 소금을 살짝만 뿌려주겠습니다. 나물은 이게 하실 때 손으로 이렇게 주무럭주무럭 해줘야 돼요. 그래서 간이 배겨서 맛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간을 보겠습니다. 음, 진짜 취나물 향이 굉장히 강하네요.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깨소금을 살짝 뿌려 보겠습니다.
취나물을 무쳐보겠습니다. 마늘을 한 스푼 넣고 깨를 넉넉히 한 세 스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는 한 두 스푼 넣어주세요. 매실청 소주잔으로 반 컵을 넣어주세요. 청양고추 두 개 정도 아까 썰은 거 넣어주시고, 꽃 대파 넣어주시고, 양파 넣고, 아까 된장 한 스푼 조금 안 됩니다. 그거 넣어주시고, 고추장 한 스푼만 일단 넣겠습니다. 이따가 부족하면은 조금 더 넣고, 참기름 한 스푼 넣어주시고 양념을 하겠습니다. 나물은 그냥 대충 이렇게 손으로 젓가락으로 하면은 맛이 없어요. 손끝으로 이렇게 양념이 스며들게 이렇게 주물러 주세요. 그래야지 간이 배겨서 나물이 맛있습니다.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추장을 다 넣어도 되겠네요. 간을 이렇게 좀 약하게 하셔가지고 드시면서 이제 제 입맛하고 또 여러분의 입맛하고 틀리잖아요. 그러니까는 싱겁거나 짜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드시면서 간을 이렇게 보시면서 요리를 하세요. 다시 한번 제가 간을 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음. 아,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간장 넣고 나물 한 거보다 된장하고 고추장 넣고 이 나물이 제 입맛에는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어우, 죽이네요. 접시에다 담아 보겠습니다. 취나물에 깨소금을 뿌려 보겠습니다.